도안중, 관저중, 원신흥중 이 학년 육 과 본문 외 부분 시작할게. 자, 먼저 스터디 포인트에서 의사소통 두 개를 먼저 보자. 처음에는 불만 표현하기네. I am not happy with. 뭐 직역을 하면 나는 목적어에 대해서 행복하지 않다잖아. 그지? 그래서 뭐 만족하지 않다라고 해서 단어를 satisfied라고 바꿔도 되지? I am not satisfied with this restaurant. 뭐 같은 이야기가 만족한, 뭐 행복한 이런 거니까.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불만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 당연히 뭐 what's the problem, what's the matter, 그지? 이런 식으로 문제에 대해서 물어볼 수 있을 것이고 음식이 너무 짜다. salt는 소금인데 명사에다 이렇게 y를 붙이면 형용사가 되는 거야. 즉 비동사에 형용사 보어가 될 수 있는 거지. 너무 짜다라고 했고. 그다음에 이제 상기시키기. 보통 이제 상기시키다라는 동사는 remind인데 여기 이제 또 다른 게 나왔지. 요것 좀 중요할 수 있겠다. 문법적으로도. 나는 요것도 뭐 중요하지. go ing, ing 하러 가다. 이거 to부정사 안 되고 하이킹하러 갈 거다. Don't forget to부정사를 쓰면 앞으로 뭐 할 것을, 즉 미래에 뭐 할 것을 잊지 말라고. Don't forget ing를 쓰면 과거에 뭐 했던 걸 잊지 마라가 된다고. 그래서 forget 다음에 to부정사하고 동명사 둘 다 쓸 수 있는데 의미 차이가 생기는 거 얘기하는 거지. 그래서 물 가져갈 것을 잊지 말아라 인데, 자, 그래서 기억해줘야 될 게, 요 don't forget을 remember로 해도 똑같아. Remember. 기억해라가 되지. 이거 잊지 말라니까. 역시 to부정사 해야 돼. To take water. 물을 가져갈 것을 기억해라. 뭐 이것도 가능한 얘기겠지? 요 정도 확인을 해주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이제 언어 형식은 어, 우리가 그 오과에서 그대로 넘어오는 거라 이거 한번 그냥 거저가는 거지. 복습 차원으로 한번 더 해보면 되고. 자, 오과에선 요 자리가 to부정사 언어네였는데 여기는 have make let이야. 요거 사역동사라고 통칭해서 얘기하지만 개별 단어 뜻도 기억을 해줘야 돼. have는 시키다, let은 허락하다, make는 당연히 만들다고. 그 다음에 우리 영작 꼭 어순 나온다라고 했었잖아. 일삼사이 어순이라고 했었지. 한글 기준으로 영어는 요거 주어 일 번, 동사 이 번, 요거 목적어가, 그지? 주어처럼 해석돼야 돼. 나머지 사 번 요렇게. 그래서 나는 허락할 것이다. 라비가, 라비가 have a pet. 애완동물 가지는 것을. 그래서 have make let 동원 된 거고. 그리고 이게 수동인 경우에는 피피라고 했었잖아, 쌤이. 수동 하나 볼게.
I had my teeth examine 아니고 examined야. 즉, 요게 have make let, 요게 주어처럼 동사처럼 해석되는 주술 관계인데 이빨은 검사하지 않아요. 인간이 검사하고 검사되는 거지. 그 직역을 하면 나는 내 이가 검사되도록 시켰다, 검사되도록 만들었다 라고 해서 여기가 수동이 되지. 뭐 요거랑 또 비스무리한 게 I had my hair cut 이런 것도 있잖아. 요 cut은 요게 피피의 cut이지. 내 머리가 잘리도록 했다. 타인에 의해서. 오케이? 피피도 기억을 해줘. 좀 난도 높게 하면 요까지 나올 수 있으니. 자, 그래서 또 우리 요거 했던 거 또 같은 거야. have make 그래 목적어 동원 지각동사 see, watch, hear, smell, taste, feel 동원 ing 얘 빼고 나머지 to부정사. 지금 여기는 요 부분 해당되는 게 아니라 요거지, 요거지. 요거 참 오가였지. 그 다음에 이 원칙에서 예외되는 거 help는 to부정사 동원, keep, find, leave는 ing, 그 다음에 주어 술어 관계 수동은 pp. 이 문장도 얘기했었어요. 지난 과에서. 자, 그 다음에 이제 too to가 있는데 얘는 일단 뭐 해석은 밑에도 써놨지만 앞에 부분이 원인 문장이고 뒷부분이 결과 문장이라 어쩌고저쩌고 하다. 그래서 그 결과 뭐다라고 하는 게 중요할 텐데 또 하나가 뭐냐면 요 to부정사를 부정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 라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아이가 너무 키가 작다. 그래서 롤러코스터를 탈 수 없다. 물론 해석을 롤러코스터를 타기에 너무 키가 작다라고 이렇게 해도 되긴 되는데 명확한 인과관계를 위해서 이거 부정으로 해석을 해주고 책에도 이렇게 돼 있잖아. 자, 그리고 뭐 궁금해할까봐 to부정사 앞에 이렇게 형용사 했으면 용법 자체는 부사적이다. 근데 뭐 이걸 물어보지는 않을 거야. 자, 그 다음에 그 얘를 그 so that 구문이라는 걸로 바꿀 수 있거든. 그러니까 so that 구문도 별건 없어. 그러니까 의미가 비슷해서 자꾸 바꿔 쓰는 건데 뭐 주어 동사가 있고 so가 나오고 그 다음에 so는 부사니까 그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고 that 나오고 또 문장 나와. 이렇게. 그러면 이 문장도 요거를 기준으로 앞에 문장이 원인이고 뒤에 문장이 결과야. 요거랑 똑같아. 그래서 자꾸 뭐 섞어 쓰고 하는 거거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요 that 자체가 속성이 얘가 접속사이기 때문에 얘는 접속사야. 뭐 부사절 접속사인데 하여간 접속사라는 건 뒤에 완전한 문장이 따라 나온다는 거지. 완전한 문장이라는 건 문장 성분이 없는 게 하나도 없는 다 있는 거 얘기하는 거야. 주어도 있고 목적어도 있고 뭐 다 있는 거. 그래서 주어가 매우 형부하다. 역시 그 결과 주어가 동사하다라고 해석을 해요. 그래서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건데 밑에 보면 그는 너무 어리다. 그래서 그 결과 차를 운전할 수 없다. 그다음 he is so young. 그는 매우 어리다. 그래서 그 결과 그는 cannot drive a car. 차를 운전할 수 없다. 그래서 얘를 똑같이 공식처럼 하면 일반적으로 선생님 써준 이건데 뒤에다가 이제 so that cannot이라고 해서 여기까지 하면 이렇게 할 수 없다 했잖아. 뭐 그렇게 딱 맞기는 해. 그리고 뒤에 중요한 게 여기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고 목적어 있어. 완전한 문장이 와야 돼. 뭐 하나 빠지면 안 돼, 여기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우리 연습 문제는 얘랑 얘랑 뭐 얘랑 얘랑 바꿔가지고 서로 뜻이 같냐 틀리냐 자꾸 이제 물어보는 걸 연습을 하긴 하는데 실제 학교 시험에서는 얘가 얘는 참고라고 보면 돼. 그래도 혹시 찝찝하니까 보는 거고 학교 시험 영작이다. 무조건 어순. 어순만 기억을 해주면 되겠다. 영작만 할 수 있으면 돼요. 그는 너무 어려서 그 결과 그는 차를 운전할 수 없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 얘는 요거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는 보는데 요거를 이렇게 바꾸는 요거는 진짜 참고라고 보는데 사실 뭐 나중에 알면 좋지. 이게 복잡한 건 아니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to부정사도 동사의 의미가 있으니까 주어를 필요로 하는데 옮기는 게 가방이 아니란 말이야. 문장의 주어가 얘 동사, 의미적인 동사, 주어 역할을 못할 때 to부정사 앞에 이렇게 for 플러스 목적격을 얘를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가방이 매우 너무 무겁다. 그래서 그 결과 그가 carry할 수 없다, 옮길 수 없다라고 요게 요거에 해당되는 거. 뭐 여기까지는 가능할 수도 있다고 봐. 의미상의 주어라는 부분에서. 그리고 요 케이스에서 조금 특이한 게 carry it 이라고 하면은 안 돼. 요거 쓰면 안 돼. 왜냐면 얘가 요게 요거를 꾸며주는 부사적이기 때문에 옮기기에 너무 무겁다라고 끝나야지 그것을 옮기는 것이 무겁다라고 해서 it이 들어가면 안 된다. 이거는 참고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그래서 to부정사 앞에 의미상의 주어 가능할 수 있고 이걸 so that 구문으로 바꾸면 이런 식이야. 가방이 매우 무겁다. 그래서 그거 그가 그것을 carry할 수 없다. 해서 여기 요 for him이 이렇게 된 거지? he로. 근데 여기 이 so that 구문의 that은 접속사니까 주어도 있고 동사도 있고 목적 완전한 구조가 와야 된다며. 그래서 이땐 요게 들어가서 여기 조금 헷갈려.
그래서 여기는 참고다. 연습 문제 뭐 나오긴 할 텐데 여기까지 좀 알면 훨씬 좋은데 뭐 여기까지만, 여기 의미상의 주어 들어가는 데까지만 알면 뭐 내신 시험은 당장은 뭐 전혀 지장이 없겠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 두 번째 하여간 뭐 요거 뭐였다고? 영작만 할 수 있으면 된다고. 공식 외워가지고 문장 좀 만들어 보면 돼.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서 거의 끝날 텐데 혹시 몰라서 하나 더 추가를 해보자면 어, too to가 있으면 too to 다음에 형부라며 형부. 요거 그럼 형용사 쓸 거야? 부사 쓸 거야? 라는 걸 물어볼 수도 있지. 그럼 이 동사 가지고 결정하는 거야. 말로 얘기해보면 이게 이형식 동사다. 앞에 동사가 즉 형용사 보어를 필요로 할 거라 형용사고 앞에가 그냥 일반 동사야. 동사 꾸며주는 거 부사잖아. 자, 그래서 여기 볼까? He become. 요거 become은 이형식 동사니까 형용사. 즉 여기 부사 들어가면 안 되는 거고 얘는 get up late. 요거는 부사요. 요거는 형용사 아니요. 그래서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 아침에 너무 늦게 일어났다. 그래서 그 결과 첫 기차를 탈 수 없었다. 너무 긴장했다. 그 결과 전혀 말을 할 수 없었다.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보면 되겠다. 자, 요거 형부는 뭐에다 맞춘다? 동사가 이형식 동사냐 아니냐로 맞추면 되겠고 선생님, 이형식 동사가 뭐가 있어요? 야, be동사, become, 감각동사 이 세 가지. 얘들아, 이거는 진짜 기억을 해주세요. 얘는 뒤에 형용사 보어 됐지? 자, 그러면 대화로 한번 가볼게. 자, I'm not happy with Buster. 나는 버스터한테 행복하지 않아. 아, 여기는 뭐 만족이란 말 쓰기 좀 그런 나빠. 식당이니까 satisfied가 가능한데, 뭐 걔한테 뭐 만족한다 이렇게 좀 그렇잖아. 그지? 불만이다. 그 또 역시 what's wrong, what's the matter, what's the problem 다 나온 거지. 자, 요거 기억을 해주세요. 단어. Tore의 원형은 뭐니? Tear이야. Tear, tore, torn, 찢다야. 걔가 내 숙제를 into pieces는 조각 안으로가 갈갈이 찢어놓았다. 다시. 강한이는 뭐 종종 그러잖아. 이렇게 된 거. 두 대, 대시 보여? 조각조각 찢어낸 거. This is not the first time. Sometimes I find my socks in the doghouse. 얘는 뭐 개집에다가 이제 양말도 가져다 놓고 그런가 봐. Please be kind to him. 이거 명령문이지? 친절해라. 이렇게 단지 다섯 달짜리잖아. 그러니까 You're too nice to him. 너는 걔한테 이건 too to가 아니지? 그냥 전명구지? 너무 친절해. 걔는 he needs some training. 훈련이 필요하다.
오케이, let's start training in a few weeks. 몇 주 안에. 이게 이게 몇 주 후에지? 훈련을 시작해 보세요. Start는 to부정사도 되고 동명사도 되고 여기 문법 뭐 볼 건 없네. 그지? 그 정도만 생각해 보면 되겠고. 자, 중요한 건 이거지. 불만 표현하기랑 동의 표현이 뭐 있나요? 아, complain에 불평하다잖아. 그래서 I want to complain about, complain about. Would like나 want가 같은 말이지. 이거 하나 빼고 다 같네. 아까 보여주던 satisfied, uncomfortable은 불편하이잖아. 불편하게 느낀다니까. 단어만 좀 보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쓰라고 하진 않을 거잖아. 혹시 몰라서 문제의 원인이 뭐냐? What's the matter? What's the problem? Is there anything wrong? What happened? 뭐 이런 것도 다 문제가 뭐야? 뭐야 뭐야? 이런 거지. 자, we need to train Buster. 이거 to부정사니까 train 되겠지? 써보고. 자, 민수, I'm going out. 나 밖에 나갈 거다. 너희 아빠랑 영화를 보러. 엄마가 이제 영화 보러 아빠랑 간다는 거가 봐. 언제 올 건데? Be back. 동사는 비동사야. Around는 대략이지. 여덟 시. Don't forget to feed Buster. 아까 뭐랑 똑같은 거다? Remember to feed Buster. 먹이 줘라지. Feed의 과거형은 뭐니? Feed, fed, fed지? 오케이. Be sure to 확실하게 뭐 해라지. Give him some water. 그에게 물을 또 주는 것도 또한 확실하게 해라. Make sure라고 해도 되는데 make sure는 이제 보통 that절을 쓰고 be sure는 확실하게 해라. No problem. One more thing. 하나 더 얘기하네. 세 가지 얘기하고 있는 거네. Can you help 민솔 with her science homework? 숙제 좀 도와주래. 동생인가 보지? 버스터가 찢었어. 오케이, I will do that. 하겠다. 자, 그래서 상기시키기. 사실 상기시킨다는 단어 자체는 이거지. Remind. Remind A of B라고 하지? 이것도 기억해줘. A that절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경우 A에게 B를 또는 that 이하를 상기시키다야. 요거는 이제 뭐 풀어서 쓸 때 이렇게 명령문 형태로 주기는 좀 그럴 것 같아. 그 다음에 반드시 뭐뭐해라는 be sure to라고 표현할 수도 있다. 자, 이것도 빈칸 채워보세요. 자, 여기 phone ring 전화 올리고 customer service how can I help you? How may I help you? 도와드릴까 하니까 나는 헤어드라이어를 지난주 니네 가게에서 샀고 나는 그게 별로야. 그지? 문제가 뭐냐? It doesn't work well. Well은 부사, 동사 꾸며주는 거. 그래서 work는 뭐야? 작동하다지?
어, 작동하다라는 뜻도 있고 또 자동사로 효과가 있다라는 뜻도 있지. 요거는 이제 보통 사물 물건 나오면 작동하다지. 일하다 아니야. I mean 나는 의미한다. 내 말은 뭐냐. 대시 빠진 거고 공기가 isn't hot enough. 충분히 따뜻하지 않다. 자, 이것도 어순이 중요하지. 형부 enough지. 형용사, 부사, 다음에 enough야. enough hot이 아니란 얘기야. 미안하다. 너는 교환하고 싶냐? 아까 I can get a refund. 환불. 특히 뭐 전액 환불은 full refund이라고 하는데 will you please 무시하고 우리 가게 방문해 줄래? 그 드라이어 가지고 drop by는 들리다, stop by라고 하기도 해. 내일 들리겠다, 오후에. 그러니까 요게 전치사가 요게 동사야. drop by, stop by가. Don't forget 또 나왔지? 잊지 말아라. Receipt 영수증 챙겨올 것을. 그치? 그래서 drop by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형용사 hot 뒤에 유치형용사 수식 enough 충분히 뜨거운 요 어순 요것도 괜찮아. 요 정도 확인해주고 그 다음에 요거는 됐고 음, 요것도 뭐 어순 정도 있겠지? Hot enough, hot enough. 이것도 패스하자. 자, speak 같은 경우도 패스. 한번 읽어보세요. 그래도 빠르게. 자, 그 다음에 don't forget to take water. 요것도 어, 대표 예시대화 정도는 읽어보세요. 그지? 선생님 이제 패스할 테니. They come into my room too often. 내 방으로 너무 자주 들어온다. 부모님한테 불만 뭐 이런 거. 요것도 한번 읽어봐. 요게 이제 문제에서 요거 요 문장을 사용을 하더라고. 그래서 요거는 음, 해결책도 뭐 이렇게 있긴 있는데 요것도 읽어봐라. 요까지는. 한 번만 읽어봐. 두 번 보라고도 안 할게. 한 번만. 뭐 당연한 얘기지. 해석만 되면 되는 거잖아. 불쑥 들어오면 녹화하세요. 뭐 do not enter를 써붙이거나 뭐 접근 금지. 이거 좀 그런데 출입 금지. 자, 그 다음에 이거 하나 볼게. I'm not very happy with my brother. Brother한테 별로 마음에 안 들어. 뭐가 문제냐? 그는 bathroom을 사용한다. 너무 오래. 알겠다. How you feel. 네가 어떻게 느끼는지 네 기분을 알겠다지. 어떻게 뭘 할 수 있을까요? What can I do? What should I do야? Well, you can get up earlier. 해결책. 일찍 일어나서 먼저 써라. Give it a try. 한번 시도해 보겠다. 먼저 쓰라 이거지. 선점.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뭐 패스를 하고 본문 뒤로 가보자.
자, after you read 나왔지? 요거 요약하는 거 채워보세요. 자, 요것만 보고 채우고 안 되면 여기 한글 참조하면 돼. 자, 그 다음에 요것도 티에프잖아. 요것도 다 읽어보세요. 사용되는 거니까 문제 출제할 때. 자, 얘는 이게 이제 나오는 학교도 있고 안 나오는 학교도 있어서 일단 그래도 같이 볼게. 간단하게 해석만 해보면 돼. On Monday, 월요일, I'm so sorry. 미안하다네. Do you wanna sorry? Say sorry to your family or friend. Say sorry 하고 싶냐? 누구한테? 친구나 가족이나 한테. To가 있어야 돼. 그치? Say, 이 say나 talk 같은 경우는 저런 식으로 말하는 직접 목적어 say something to somebody요. 그러니까 사람은 이렇게 to가 꼭 들어가야 돼. Say to me, speak to me, talk to me란 말이야. 그런데 tell은 사형식이라서 얘는 삼형식이고 somebody, something 누구에게 뭐뭐를 말하다 이건 바로 올 수 있어요. 그 차이가 있지. Say하고. 그래서 to가 있는 거야. 그래서 please leave your story 이야기를 남겨라. 우리는 너의 이야기를 나눌 거다. 우리 청취자들하고. 미안 brother 얘가 얘기했어. 자, 열다섯 살 거리고 부산. 나는 brother 재호한테 미안하다고 말하고 싶대. I told mom. 여기 이제 tell은 바로 봐. 그지? 바로 사람 나왔지. To 없이. 얘하고 좀 다르지? 요거. 엄마한테 말했다. 오빠의 비밀을 지난. 그럼 오빠의 비밀 뭐야 여기? 오빠의 비밀. 뭐 my brother's secret 뭐 정도 되겠지? 엄마는 화났다. Upset 정도 되겠지. 그래서 걔는 어떻게 was in trouble 정도 되겠지. 그래서 I was too scared to say sorry to him at that time. 이 문장은 좀 외워, 어순은 기억해줘야겠네. 요 too to too to 너무 무서워서 말할 수 없었다. Sorry라고 그에게 그때 당시. 그리고 또 깨알 문법 하나 사람이니까 두려운 거지. scared야. Scary가 아니고 사물은 scary라고 하지. 무서운 영화 scary movie. I promise 약속하겠다. 결코 그의 secret을 다시 얘기하지 않겠다. 여기 왜 그러면 여기 his secret이라고 쓰면 되겠네. 밑에 있는 것처럼. 그치? 여기도 채워봐. 좀 전에 선생님이 말은 다 해줬잖아. 그치? 그 정도만 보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얘도 한번 읽어는 보세요. 패스 선생님은. 자, have fun together. 자, 얘도 뭐 그림 보면서 한 번 정도 읽어만 보세요.
자, 그 다음에 made me do the dish, didn't let me go out and play. 이거 어떻게 해석하니? 엄마는 허락하지 않았다. 내가 밖에 나가 노는 것을. 이렇게 되겠지? 오케이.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읽어보세요. 뭐 우리 시험에는 몇 개 반영해놨잖아. Too tired to drive. 너무 피곤해서 운전할 수 없다. 너무 배고파서 운전할 수 없다. 그리고 여기 밑에 요 단어를 기반으로 한 거니까 이것도 답 써 있으니까 다 읽어보세요. 그지? 자, word in action. 그래서 좀 전에 얘기했던 게 다시 나왔지. 왜 say하고 tell 이게 자꾸 나오느냐? 다시 정리해 볼게. say나 speak이나 아까는 speak은 얘기 안 했는데 talk 같은 경우 삼형식 동사라 이걸 이렇게 외워. talk to me. tell은 사형식 동사라 tell me. something, something 말하는 내용 직접 목적어 나온다. 그래서 거기에다 플러스 뒤에 이제 이런 게 어떤 경우에 사용되냐라는 게 이제 자연스러운 거라서 연어라고 하지, 연어. 세트로 움직이는 숙어 같은 개념이야. 요거 외워줘야 돼. 시험에 해놨지? Say goodbye, say hi, say no. Speak three languages, speak English, speak your mind, tell the truth, tell a lie, tell a secret. 약간 이게 지금 보니까 어, 이렇게 묶었을 때 공통점이 보이지? 이거 비밀, 진실 뭐 이런 거고, 이거 언어나 막 마음 정도고, 요거는 인사 위주로 돼 있잖아. 어렵지 않잖아. 이 정도 묶어서 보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를 채워보세요. 자, 그 다음에 역시 이것도 채워보세요. 이거 어휘는 중요하다. 자, you look upset, Tommy. I'm not happy with Sojin. 뭐가 문제냐? He isn't doing her part of the group project. 그치? 지금 버스 탄 거지, 혼자. 나는 생각한다. I think you should talk to her. 역시 talk to her. 말해야 된다라고. 그래서 여기 빈칸을 채워보세요. 요거 기반으로. 자, 그 다음에 육 번을 보면 Are you ready for your trip, 수진? 수진이 어디 여행 가나 봐. Yes, I am. 때 왜 am이야? Are you를 물었으니까 I am ready지. I'm ready. 또 얘기했어요. Ready to leave. Uh, do you have your ticket with you? Yes, I have it on my phone. 폰에 있고. Don't forget to call me. Don't forget. to부정사, 동명사 아니야. 나한테 전화할 것을 잊지 마라. 어, 아빠랑 같이, 엄마랑 같이 안 가는 거네. When you get to the train station. Get to 어디 어디 도착하다고. 야, 이거 when이 시간의 부사절이니까 미래지만 will을 쓰지 않지? 그래서 sure 전화하겠다. 역에 도착하면 전화할게. 뭐 이거지. 자, 요것도 채워보고 한글 보고 영작을 해보세요. 그 다음에 요거. 자, this is a letter from father. 이거는 아빠로부터 편지야. 어떤 아빠 want to share his experience with the sad father. 자기의 경험을 나누고 싶기를 원하는 슬픈 아빠들하고. 자, 관계대명사, 주격 관계대명사, 그리고 단수의 선행사가 단수니까 물론 that 가능. 요거.
자, my kids and I did not talk much. 내 아이들과 나는 많이 말하지 않는다. 자, 이거 much는 부사지. 동사 꾸며주는 many 아니고. There was a wall between us. 자, 요거 주어가 단수라 was가 된 거지. were 아니고. 우리들 사이에는 벽이 있다. I wanted to break it down, break it down. 요거 숙어의 목적어가 대명사면 중간에 껴야지. Break down it 아니고 break it down. 깨 부수고 싶어 벽을. I try to try to 부정사 뭐 하려고 노력하다지. Ing 아니고 시도하다니까 더 많은 시간을 쓰려고 노력한다. 내 아이들과 주말마다. On weekends 매주 주말마다 우리는 컴퓨터 게임하고 자전거 타고 go 쇼핑도 하고 여러 가지 하네. In this way, 이런 방식으로 I had more chances. 나는 더 많은 기회를 가졌다. 뭐 할 기회? To talk with them. 그들과 함께 말할 기회. 이게 talk 같은 경우 아까 to를 전치사 썼잖아. To. With도 돼. Talk to him, talk with him. 약간 어감 차이가 있는 것 뿐이야. 큰 차이는 없어. 문법적으로는. 그래서 I came to know that. 요 came to 부정사는 뭐뭐 하게 되다요. 요 to 부정사 하게 되다. 이게 보어거든? 그래서 얘도 보어로서는 명사적이긴 하다. 나는 알게 되다요. 뭐 내진 않을 것 같은데 이거 오다 아니요? 아는 쪽으로 오다 해서 알게 되다. 여기 보면은 알게 되다요. 그들에 관해서 더 많이. 그러면은 슬픈 아빠인데 노력해가지고 좀 뭐 좋아지기는 한 것 같으네. 그 벽은 있는 거야, 여전히? 그지? 요즘 모호하다. 조금 허물었겠지? 그래서 if you want to get closer to your kids, try to spend more time with them. 이거 아니야? Spend more time with them. 이거 답 써줄게. 이렇게 되겠지? 자, 세 가지 했지, 세 가지? 그지? 여러 가지 했다는 거. 그 다음에 문법, 어순. 여기 어순이야. 이쪽은 사실 다 백 퍼센트 어순이라고 보면 되겠다. 자, 그래서 요 reading 폴퍼는 이 시험범위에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할게. 자, 시험 이 주밖에 안 남았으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잘 할 수 있도록 수고들 많았다.